자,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? TVN 스포츠 UFC 해설위원 차도르입니다. 제 옆에는 지금 레전드 한 분이 옆에 와 있습니다. UFC 라이트 헤비급에서 싸우고 있는 정다운 선수 모셨습니다. 안녕하십니까?
네, 안녕하십니까.
자, 반년 만에 인사를 드립니다. 그때는 또 줌으로 온라인상으로 인터뷰를 했었는데 지난 7월 대회 이후 어떻게 지내고 계신가요?
어, 그때 조금 다쳐가지고, 그, 회복한 다음에 계속 그냥 평상시대로 계속 훈련하고 있었습니다. 네.
준비는 잘 되고 계셨나요?
네네, 준비 잘 됐습니다. 너무 잘 됐어요.
너무 좋습니다. 화면으로 이게 잡히는지 모르겠는데 이 자신감이라고 해야 될까요?
네.
좀 되게 긍정적인 에너지가 좀 많이 느껴지고 있는데 꼭 경기력에서도 그 부분이 나왔으면 좋겠습니다.
네.
특히 이번 대회는 안 그래도 한국 선수가 또 많이 출전하는 대회라 우리나라에서도 굉장히 많은 격투기 팬분들 뿐만 아니라 일반인들도 굉장히 관심을 많이 갖고 있는 대회거든요. 근데 이 대회에서 co-main event라는 상당히 중요한 자리를 또 차지하셨습니다. 이런 부분이 또 혹시 부담으로 작용하거나 아니면 반대로 동기부여로 작용을 한다거나 그런 부분이 있을까요, 혹시?
어, 딱히 뭐 그런 부분 없고, 그냥 진짜, 오히려 제 능력보다 더 이렇게 좋은 그 순번을 줘서 시합을 하는 게 조금 저도 처음이라 좀 어안이 벙벙하다고 해야 되나? 좀 그런 느낌인데, 아, 그래도 마지막 게임 전인 만큼 진짜 열심히 해야겠다 해서 시합 때 조금 더 불태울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예.
기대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그리고 또 이제 최근에 씨름 방송에서도 활약을 해주시고, 미디어를 통해서 멋있는 모습을 상당히 많이 보여주고 계시거든요.
아, 예.
그래서 요새 팬이 또 급격하게 늘어나고 있습니다. 또 피지컬도 그러지만 얼굴도 잘생기시고 또 되게 점잖고 캐릭터도 너무 좋으십니다. 혹시 그런 대중의 관심이 늘어나는 거를 누구보다 본인이 가장 많이 느끼고 있을 것 같은데 이런 부분 혹시 신경 쓰이지 않나요?
예. 되게 진짜 뭐 기회가 있을 때마다 뭐 와이프랑 이제 애기랑 같이 밖에 나갈 때마다 좀 그런 걸 많이 느끼는데 평상시에는 사실 그런 거를 많이 느끼지는 못해요. 그냥 체육관, 뭐 집, 그리고 나머지 교통수단도 자가로 운전하다 보니까 제가 뭐 다른 사람들 만나거나 그런 것들을 조금 계속 느끼지 못하는데 뭐 이렇게 시합이 있거나 아니면은 가끔 이제 밖에서 여가 생활할 때 많은 분들이 조금 알아봐 주셔가지고 앞으로 더 열심히 해야겠다 이런 동기부여가 되고 있습니다.
다행이다.
<laughs> 네, 네,
긍정적으로 소화하시니 너무 좋습니다. 그만큼 또 경기력이 좋아졌을 거라고 믿고 있고, 지난 경기가 7년 만에 첫 패배였습니다.
네, 예,
그리고 또 너무나도 아쉬운 게 경기 내용 자체도 너무 좋았거든요. 그래서 그 경기가 선수로서 좀 큰 경험이었을 것 같은데 혹시 그 이후로 바뀐 점이 있다든지 마음가짐이 바뀌었다든지 훈련 스타일이 바뀌었다든지 변화가 있었을까요?
예. 뭐, 스타일을 바꾼다던가, 뭐, 훈련을 전체적으로 뜯어 고쳐야 된다던가, 이런 것까지는 없었고, 사실, 그, 지금 그때 시합도 돌아보고, 그 이제 시합 전에 이제 마음가짐도 좀 생각해봤는데, 여러 가지로 조금 성급했고 원래 가지고 있던 기술을 너무 이제 빨리 상대편을 좀 끝내려고 하는 욕심이 앞섰다 이런 생각을 좀 하고 있어서 시합은 그래도 아무래도 전반적으로 좀 풀어가야 되는 건데 조금 많이 성급했다고 생각하고 그 이제 처음에 시작할 때부터 시합이 이제 끝날 때까지 너무 빨리 올리지 않고 이제 천천히 이제 올린다는 느낌으로 다시 할 것 같습니다.
그러니까 좀 풀이를 하자면 성숙해지고 성장한 모습을 이번 주에 또 확인할 수 있다는 거네요.
네, 네, 열심히 하겠습니다.
기대해 보겠습니다.
네,
그리고 상대 선수에 대해서 짧게 이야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데빈 클락 선수와 붙게 됐는데 이 선수가 또 레슬링 베이스입니다. 그리고 혹시 보셨는지 모르겠는데 어제 데빈 클락 선수 인터뷰가 올라왔어요.
네, 네, 좀 봤어요.
네, 시청자분들 위해 설명을 해드리자면 이번 경기 전략이 pounding이고 2라운드에 정다운 선수를 피니시 시킬 거라고 이제 예고를 했습니다.
네.
이 부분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을 하시나요?
어, 저랑 계획이 똑같아가지고 좀 깜짝 놀랐고, <laughs> 네, 그 누구의 그 레슬링 싸움이나 그라운드 컨트롤 능력이 조금 더 좋은지 확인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.
아, 진짜요? <laughs>
네.
같은 전략을 들고 온 만큼 이 눈치 싸움, 수싸움이 또 어마어마할 것 같은데, 예. 격투기 팬으로서 기대가 많이 됩니다. 자, 그럼 끝으로 이제 한국에서 응원하고 계실 정말 많은 분들이 이 경기 기대하고 계십니다. 한마디 해주시죠.
아, 우선은 응원해 주셔서 너무 감사하고, 지금 요번에 한국 선수들 이제 대구로 출전해가지고 또 다른 더 많은 분들이 관심을 가져주시는데 그 기대에 부응하고, 부응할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. 예.
참 기대가 많이 됩니다.
네, 네,
예, 늘 성장하고 강해지고 유명해지고 있지만 이 겸손한 만큼은 정말 일관성 있으시네요. <laughs> 네, 어쨌든 이번 주말에 또 멋있는 모습 보여주시길 바라며, 네, 오늘은 또 여기서 이만 인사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
네,
정다운 선수였습니다, 여러분. 감사합니다.
네, 감사합니다.